안녕하세요. 양심적인 치료사의 기막힌 이야기의 양치기입니다. 논문 읽어주는 치료사 그 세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.
이 논문은 APPI와 PT에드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.
인트로 보고 오시죠. 구독, 좋아요. 깜짝이야. 씨. 자, 임기준 선생님, 그럼 세 번째 논문, 오늘은 어떤 논문을 들고 오셨나요?
오늘은 마클 레슬렛의 디스크성 통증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사용되는 repeat movement test의 유용성을 알아보는 논문을 준비해봤습니다.
첫 번째 논문에서도 반복적인 움직임으로 평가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혹시 그거하고 같은 건가요?
네, 첫 번째 논문에서 Disc facet SIJ의 문제를 알아내기 위해서 반복적인 움직임을 사용하였는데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논문입니다.
아, 지난번 논문과 이어지는 논문이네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은 논문에 대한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논문은 요추의 통증을 가지고 있으며 하지로부터 통증을 수반하거나 수반하지 않는 환자들 약 107명을 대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평가 방법으로서는 AROM, 그리고 통증 위치에 대한 기록, 그리고 lateral shift 여부, 요추 전만, 그리고 끝지점까지의 반복적인 움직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우리 첫 번째 영상에서 나왔듯이 중심화 말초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?
중심화란 예를 들어 환자의 통증이 허리서부터 이렇게 골반 그리고 허벅지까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럴 경우 우리가 반복적인 움직임을 하는 과정에 통증이 척추 중심으로 통증이 올라오거나 또는 사이즈가 조금씩 더 줄어들거나 그리고 강도가 조금 더 줄어들거나 하는 것을 중심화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말초화란 통증이 엉덩이까지 있었는데 반복 움직임을 하는 동안 통증이 점점 심해지고 통증이 아래쪽으로 발 쪽으로 조금 더 커지는 것을 말초화라고 얘기합니다.
그럼 이 논문에서 반복적인 움직임은 뭐랑 비교를 했나요?
이 논문에서 척추 조영술과 반복적 움직임을 비교하였습니다. 우리가 척추 조영술은 직접적으로 주입을 하여서 통증을 유발하는 검사인데 유일하게 신뢰성을 가지는 검사입니다. 그래서 움직임 테스트를 한 후에 척추 조영술을 하여서 비교하였습니다.
그럼 이 논문의 결과는 어떻게 되나요?
반복적인 움직임 테스트는 특이도가 89% 나왔으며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기능장애가 없는 환자분들에게서는 100%의 특이도를 보여줬습니다. 그러나 만성통증이거나 정신적, 기능적 장애가 있는 환자에게서는 특이도가 낮게 나왔습니다. 척추조영술과 비교했을 때는 민감도가 낮게 나왔으며 이 반복적인 움직임 테스트는 급성 요통 환자에게 효과가 좋은 것으로 보여졌습니다.
그럼 이 논문에 나와 있는 반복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보고 오시죠.
힘드시겠지만 이 논문을 임상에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 논문에서 Disc, Facet, SIJ joint의 통증의 양상을 보여주는 논문입니다. 그거를 가지고 문진을 통해서 우리가 가설을 세워볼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환자분이 L5나 그 위쪽에 통증을 호소를 하고 양측 또는 한쪽이 아프다고 호소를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가설을 첫 번째로 Disc, 두 번째로 facet, 세 번째로 SIJ를 세웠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럴 경우 세 번째인 SIJ를 먼저 배제를 해볼 거예요. 그럴 경우 우리가 두 번째 논문에 나왔던 SIJ provocation test를 통해서 SIJ를 배제할 건데 민감도가 가장 높은 thigh thrust test를 할 거예요. 이 테스트가 음성이 나오면 SIJ를 배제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디스크와 facet은 오늘 논문인 repeat movement test를 통해서 구별할 겁니다. 그래서 이 환자분이 반복적인 움직임 테스트를 했을 때 증상이 중심화되거나 또는 말초화되거나 이럴 경우 우리가 디스크의 문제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, 만약에 변화가 없으면 facet의 문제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환자가 중심화되는 움직임이 있었다면 그 방향이 치료 방향으로 설정하셔도 됩니다.
결론적으로 이 논문은 반복적인 움직임 자체가 디스크성 통증을 감별하기 위한 유용한 도구라는 것을 판단하기 위한 논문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는 더 유익한 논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와우!